안녕하십니까. 탁규티비의 탁규.
여제자입니다.
오늘의 할 운동은 포핸드 드라이브와 불규칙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네, 자, 드라이브란 뭐냐? 드라이브란 공에 회전을 주는 기술이죠? 아시죠? 회전이 영어로 뭡니까?
P
스펠링이 어떻게 되죠?
S P I N.
그렇지. 자, 자, 드라이브 커트. 그렇지. 좀 더 잡아줘요. 그렇지. 잡아줘요. 그렇지. 다시 잡아줍니다. 어머나! 스윙이 무너져. 치기 전에 힘을 이렇게 빼고 있어야지 여기 안 맞지. 치기 전에 힘을 좀 빼고 있어야지.
많이 맞으시던데요, 여기?
너무 이렇게 가. 너무 이런 느낌이야. 더 바로 맞지. 우리 여제자님은요, 자, 이렇게 가요. 너무 끝을 앞으로 찌르는 느낌 말고 끝을 아, 덮어서 앞으로 가는 느낌. 덮어서 앞으로 가는 느낌. 팔 너무 조금 안 맞아서 조금 팔 피지 마세요. 무너지는데? 스윙 중심에 무너진다. 무너져. 그러면 아, 무너집니다. 다시 해보자. 다시. 준비. 그만. 맞을 뻔했어요. 스승을 맞추면 어떡하죠? 자, 힘 뺐다. 힘 뺐다가. 그렇지. 엄마 좀 힘 뺐다가. 그렇지. 엄마 힘 뺐다가. 그렇지. 엄마 힘 뺐다가. 그렇지. 힘 뺐다가. 그렇지. 자, 기본 백드라이브 먼저 할게요. 잡았다 치는 연습. 톡, 톡, 톡. 다시. 끝에 앞쪽으로 톡, 톡, 톡. 왜 그래, 왜? 그러면 안 되죠. 좀 끝을 착, 착 앞쪽으로 가줘야지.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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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잡아, 잡아. 끝, 앞쪽. 지금 말이죠. 지금 뭐가 문제냐면, 여기서 이게 끝이 안 돌아가. 이렇게 돌아, 이렇게 덮어줘야 안전한데, 너무 좀 이렇게 끝이 좀 가져와야지. 네! 톡, 끝 앞쪽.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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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앞쪽. 톡. 끝 앞쪽. 끝을. 끝 앞으로. 어이구, 죄송해요. 괜찮으세요? 죄송합니다. 네. 앞으로 준비. 톡, 톡.
지금 약간 든다. 자꾸 들라 그래. 네트를 향해서 자꾸 이렇게 네, 네트를 향해서 그래. 네, 네트를 향해서 여기도 안 걸려요. 앞쪽. 앞쪽.
아!
든다, 든다. 앞쪽. 빠르죠?
아, 공 쓰려고.
그 여제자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이게 든다니까. 이게 끝이 이렇게 든다니까. 근데 좀 앞으로 가줘도 돼. 좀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가줘야지. 그죠? 이렇게 들지 말고 봐봐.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렇지. 이렇게 잡아놔. 그렇지. 그렇지. 끝 앞쪽. 그렇지. 그렇지. 살리라 하지 마. 살리라 하지 마. 앞으로, 앞으로. 걸릴라 그래.
아!
왜 자꾸 살릴라 그래? 그렇지. 그렇지. 끝, 끝. 덮어. 그렇지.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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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앞, 앞으로 덮어주면서 나가야 돼. 끝 앞으로.
아! 팔 아파서 그래요.
들었어요. 들었어요.
팔 아파서 그래요.
들었어요. 그렇지. 잘했어. 오, 잘하는데 지금? 오. 훅. 라켓 들고 있어요. 내려가지 말고 준비. 들었죠? 스윙 커. 백.
네.
전환됐을 때는 내가 흔들리는 상황이니까 그걸 세게 치는 게 아니야. 쑥 하고 어떻게든 묻혀 넘길 생각을 해야지.
네?
아직 안 끝났어요.
언제 끝나요?
자, 이제 커트볼 백드라이브 마무리.
아,
지금 뭐 하신 거예요?
공 넣었어요.
준비. 다섯. 마지막. 약간 이게 비껴 맞아.
힘 써서 그래.
아니에요.
맞아요.
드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왜 여기 맞아요?
공이 이상하게 와요. 쳐서 불규칙하게 와요. 진심이에요. 봐봐, 공 펴서 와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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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좀 붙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튀어서 와서 떨어져야 돼요. 붙어서 못 쳐요. 봐봐요. 이걸, 이걸 붙어서 어떻게 쳐요?
잘 치네요. 아, 지금 좀 천천히 살살 연결하면 안 됩니까?
안 돼요. 세게 해야 돼요.
네.
나이스.
짜증내고 있죠?
<laughs> 아니, 아니요. 잘 안 내고 있어요. 받는 법을 모르는 것 같아. 공을 자꾸 어떻게 쳐? 드라이브 받아봐. 힘든다, 공이. 이렇게 된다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걸어. 어렵지? 붙어서 못 건다. 해봐.
제가 짜증내시는 건가요?
아니, 아니, 해봐, 해봐. 아니, 짜증나는 거 아니야. 느껴보라는 거야. 봐봐.
내가 무슨 그렇게 걸어?
진짜 이렇게 받아. 똥 안 치고. 봐봐. 똑같이 받아볼게. 어렵지?
아니요. 걸어볼게요.
네. 어렵죠? 밀리죠, 공이? 어렵죠?
아, 어떻게 받으라고요, 그러면?
봐봐요. 받는 법은 여기서 자꾸 내가 힘내서 하면 안 돼요. 실력 버리면 그냥 편하죠? 봐봐. 이렇게 된다니까. 그러니까 바로 여기 받는 거야. 제 말이 맞아요, 안 맞아요? 그죠? 자, 빼.
아니, 다시 기회를 줘야죠.
아, 받는 거?
네.
네.
근데 시합할 때는 내가 하는 게 상대한테 힘들잖아요.
어. 그걸 알고 하느냐, 모르고 하느냐, 천지 차이지.
알겠습니다.
네. 그냥 오빠 살살 받아봐. 톡, 톡.
지금은?
지금은 약간 이렇게 앞에서 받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받잖아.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맞는지 모른다니까. 그러니까 좀 내가 알, 아는 시야 안에서 받아줘야 돼. 붙여. 이걸 붙여. 톡 떨어지죠. 붙여. 앞에, 앞에서 톡, 톡, 톡. 그래. 그래. 그런 느낌으로 받아줘야지. 됐죠?
네. 자꾸 왜 화난 것 같죠?
네?
왜 자꾸 화난 것 같죠?
아니, 막 붙어서 가려고 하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화난 거죠?
화 안 났어요.
화난 것 같은데?
아니에요, 화 안 났어요.
화내면 나 나가요?
알았어요. 제가 한번 걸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자, 이거 잡아, 팔 잡아놓고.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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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그렇지. 다 잡고. 든다, 든다. 응. 다리 탁 잡고. 그렇지. 선생님. 선생님. 그렇지. 돌고 있어. 톡. 돌고 있어. 그렇지. 회전. 오른발 잡고. 돌고 있어.